우아하고 예뻐지기 위해서 피부과나 성형외과를 가듯이 오늘은 저 조성찬 프로가 여러분의 피니쉬 자세를 성형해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피니쉬는 스윙의 결과가 아니라 과정의 결론이란 말이 있습니다. 우아하고 예쁜 피니쉬를 잡게 되면 스윙의 과정이 좋아진다는 거죠. 여러분, 우아하고 예쁜 피니쉬 플러스 good shot, 오늘 한번 배워볼게요. 제가 오늘 성형해 드릴 곳은 두 곳입니다. 내 오른쪽 무릎과 내 왼쪽 팔꿈치, 이 두 가지만 잘 다듬으면 우아하고 예뻐질 수 있습니다. 일단 먼저 오른쪽 무릎이 아쉬운 자세, 이런 동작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 왼팔 팔꿈치가 아쉬운 자세. 생각보다 오른쪽 발 모양은 너무 쉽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스윙을 하고요. 다운스윙 때 오른쪽 발, 오른쪽 사이드 부분을 살짝 때려주는 느낌을 가지시면 왼쪽의 축에 위에 회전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오른발의 뒤꿈치가 너무 빨리 떨어지면 이렇게 니킥 차듯이 돼서 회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오른발은 백 사이드 돌고 돌아주기 하면 발이 좀 뭉대지는 느낌이 나요. 그때 내 엄지발가락과 이 앞에 발볼은 땅을 조금 지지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 저절로 붙게 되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포인트, 왼 팔꿈치입니다. 제 경험상 왼쪽 팔꿈치의 오류가 더 많습니다. 이런 느낌인 거죠. 이 모션은 제대로 된 외회전이 나오지 않아서인데요. 엄청 간단하게 쉽게 고치는 방법은 따라해보세요. 어깨에 짊어 맨다. 어깨에 짊어 맨다. 생각하시고 한번 쳐볼게요. 어깨에 짊어 맨다. 이게 스텝 원입니다. 두 번째, 어깨에 짊어 매고 한 번 쉬고 돈다. 어깨에 짊어 매고 한 번 쉬고 돈다.
자, 어깨 맨다, 한 번 쉬고 돌린다. 이거를 합쳐 보겠습니다. 이런 동작. 슬로우. 임팩트. 사이드 들리면서 돌죠. 어깨 맨다, 돌린다. 이거를 연결로 하면요, 헤드에 이제 스피드가 붙어가지고 이렇게 어깨에 정말 매지지 않아요. 가서 이런 식으로 매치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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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말이죠. 종합하면 다운스윙 때 오른발 사이드를 살짝 들어준다. 그러면 이게 문대지면서 무릎이 왼쪽 무릎에 붙고요. 두 번째, 어깨에 맨다. 그 다음에 메고 돌린다. 돌릴 때는 명치가 돌면 돼요. 어깨에 맨다, 돌린다. 합쳐지면 매지른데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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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리고 멋있게 마무리로 채를 내려주던가 여기서 살포시 가지고 오던가. 이거는 재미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대부분 끝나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들고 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치고 놓고 왼손으로 들고 오죠. 이거는 조금 프로다운 폼을 잡기 위한 꿀팁이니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우회전 골프 조성찬 프로였습니다.